Hola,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Mi tiempo en España, 스페인에서의 나의 시간들 같이 공부해 볼게요. 육십팔 페이지 같이 보실게요. 표현 파트예요. 표현 스페인어로 같이 읽어보실게요. Expresión, expresión. 첫 번째 표현은 dice que 예요. Dice, decir 동사가 원형이죠. 그래서 삼 인칭 단수, 그, 그녀, 당신이 말하다 예요. 근데 이거는 우리 저번 시간에 어떻게 배웠죠? 사람들이 말하다 라고도 표현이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첫 번째 표현 같이 봐볼게요. 그 그녀가 알겠다고 한다. Dice que sí. Dice que sí. 그러면 그 그녀가 아니라고 한다. 어떻게 하면 되죠? Dice que no. Dice que no 해주시면 돼요. 그럼 만약에 그 그녀 말고 정확히 누가 뭐뭐라고 했다를 넣고 싶은 거예요. 그럼 마리오가 알겠다고 했어. 어떻게 하면 되죠? Mario dice que sí. 이름만 넣어주시면 돼요. 마리오는 그니까 똑같이 삼 인칭 단수를 활용하시면 돼요. 두 번째 표현 봐볼게요. 그 그녀가 올 거라고 한다. 읽어보실게요. Dice que va a venir. Dice que va a venir. Dice que 뭐뭐라고 했다. Va a venir. Ir a 동사 원형 뭐뭐 할 것이다. 그래서 va a venir 오다예요. 그러면 아까 똑같이 마리오가 오늘 올 거라고 했어. 어떻게 하면 되죠? Mario dice que va a venir hoy. 오늘 단어 기억나시나요? 다시 한번 어떻게 한다고요? Mario dice que va a venir hoy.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세 번째 표현 봐볼게, 문장 봐볼게요. 마리오가 나를 사랑한다고 한다. 읽어보실게요. Mario dice que me quiere. Mario dice que me quiere. 그래서 마리오가 dice 말했다. Me quiere. 나를 그가 사랑한다고 me quiere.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quiere는 querer 동사의 삼 인칭 단수예요. 그러면 우리 스페인어로 너 사, 나는 너를 사랑해. 어떻게 하죠? 그냥 사랑해. Te quiero 예요. 한 번 더. Te quiero. 오케이. 이제 사랑해 스페인어로 말할 수 있겠네요. 그쵸? 다음에 마지막 문장 봐볼게요. 그 그녀가 할 일이 많다고 한다. 어떻게 하죠? Dice que tiene mucho que hacer. Dice que tiene mucho que hacer. Dice que 뭐뭐라고 했대요. Tiene, tener 동사 기억나시나요? 가지고 있다. 영어의 have랑 똑같은 뜻이었죠? Mucho, 많이 있대요. 어떤 게요? Que hacer. 뭐뭐 할 것, hacer, 해야 할 것이 많다. 이렇게 표현이 된 거예요. 다음, 다음 표현 봐볼게요. Cuando. 뭐뭐 할 때, 뭐뭐 한 경우에예요. 문장을 통해서 봐볼게요. 첫 번째 문장, 나는 일할 때 커피를 마신다. 읽어볼게요. Tomo café cuando trabajo.
Tomo café cuando trabajo. Tomar café, 커피를 마시다. 저 그래서 내가 마시다니까 tomo café예요. Cuando 뭐뭐 할 때, trabajo 내가 일할 때예요. 두 번째 문장 봐보실게요. 우리는 만나면 많이 먹는다. 만날 때마다 많이 먹는다. 로도 해석이 돼요. 읽어볼게요. Cuando quedamos, comemos mucho. Cuando quedamos, comemos mucho. Quedar, 만나다에서 우리들이 만나면 comemos, 우리들은 먹어, mucho, 많이예요. 아까 위에 커피 마시다가 뭐였죠? 원형이 tomar café였어요. 그럼 우리들은 만나면 커피 마셔. 어떻게 하면 되죠? Cuando quedamos, tomamos café 해주시면 돼요. 세 번째 문장 봐볼게요. 나는 자유시간에 책을 읽는다. Leo los libros cuando tengo tiempo libre. Leo los libros cuando tengo, li- cuando tengo tiempo libre. Leo los libros. 이게 책을 읽다. 요거 자체로 표현을 남겨주시면 너무 좋아요. Cuando 언제요? Tengo 내가 가지고 있대요. Tiempo libre. Tiempo libre 자유시간, 여가시간이에요. 빨리. 그 다음에 나는 휴가 때 해변에 간다. 읽어볼게요. Cuando tengo vacaciones, voy a la playa. Cuando tengo vacaciones, voy a la playa. Tener vacaciones 항상 요 복수 형태예요. Vacaciones. 내가 휴가가 있을 때, 나 방학일 때 voy a la playa. Ir a 어디 어디로 가다. La playa. 해변이에요. 다음 대화 파트 칠십 페이지 보실게요. 대화 스페인어로 읽어보실게요. Conversación. Conversación. 늘 말씀드리지만 C 알파벳도 빠진 거 꼭 넣어주세요. 첫 번째 대화 읽어보실게요. 너 오늘 뭐해? 나 쇼핑센터 가. ¿Qué haces hoy? ¿Qué haces hoy? Voy al centro comercial. Voy al centro comercial. ¿Qué haces? 너 뭐해? 인데 hoy, 오늘이에요. 그래서 voy al, voy a 장소, ir a 장소죠. 어디 어디로 가다. Centro comercial, 쇼핑센터예요. 왜 al이 되었었죠? 원래 ir a el centro comercial인데 a el이 합쳐질 때는 무조건 al이 된다고 말씀드렸었어요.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qué haces hoy? 라서 만약에 hoy를 빼면 ¿qué haces? What are you doing? 같은 뜻이에요. 또 지금 뭐해? 이렇게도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두 번째 문장 봐볼게요. 너 내일 뭐해? 나 쇼핑 가. 읽어볼게요. ¿Qué haces mañana?
¿Qué haces mañana? Voy de compras. Voy de compras. 오케이. ¿Qué haces? 또 너 뭐해? Mañana. 내일. 그랬더니 voy de compras. 이거 표현으로 배웠죠. 원형은 뭐였어요? Ir de compras. 항상 원형을 인칭에 맞게 변형시켜 주셔야 돼요. 그럼 우리들 쇼핑 간 어떻게 하죠? Vamos de compras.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세 번째 대화문 봐볼게요. 너 주말에 뭐해? 나 교회가 읽어볼게요. ¿Qué haces el fin de semana? ¿Qué haces el fin de semana? Voy a la iglesia. Voy a la iglesia. 오케이. ¿Qué haces? 너 뭐해? El fin de semana. 이게 주말이에요. 그랬더니 voy a 장소 또 나왔죠? 나 어디로 가? La iglesia. 교회예요. 다음에 어, 혹시나 절 가실 분들을 위해서 절도 알려드릴게요. 절은 el templo예요. 그럼 나 절간 어떻게 하면 되죠? Voy al templo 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너 내일 뭐 할 거야? 공원에서 자전거 탈 거야. 네 번째 대화문 읽어보실게요. ¿Qué vas a hacer mañana? ¿Qué vas a hacer mañana? Voy a montar en bicicleta en el parque. Voy a montar en bicicleta en el parque. 오케이. 우리 ¿qué haces 말고도 미래형으로 물어볼 수 우리 있죠? Ir a 동사 원형 형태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qué vas a hacer? 너 뭐 할 거야? Mañana, 내일. 그랬더니 미래형으로 또 대답했어요. Voy a 뭐 할 것이다. 원형 montar en bicicleta. Montar en bicicleta 자전거 타다의 표현이었어요. 어디서요? 어디 어디에서? En el parque. 공원에서가 됐어요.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 문장 보실게요. 오케이. 너 이번 주말에 뭐 할 거야? 나 피카소 전시회 보러 갈 거야. 읽어보실게요. ¿Qué vas a hacer este fin de semana? ¿Qué vas a hacer este fin de semana? Voy a ver la exposición de Picasso. Voy a ver la exposición de Picasso. 오케이. ¿Qué vas a hacer? 또 미래형으로 물어봤어요. 너 뭐 할 거야? Este, 이 지칭 대명사예요. 이 fin de semana. 그래서 그냥 este fin de semana 말고도 el fin de semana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그래서 너 주말에 뭐 할 거야? 이랬더니 voy a ver, 나 보러 갈 거야. Ver la exposición, 전시회 보러 가다였죠. 누구 전시회요? De 뭐뭐의 피카소. 나 피카소 전시회 보러 갈 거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빨리 어, 점점 단어량이 많아지면서 여러분이 이해해 주시는, 이해할 수 있는 어, 문장이 많아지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저와 함께 똑같이 느끼시고 계신가요? 오케이, 여기까지가 육 단원 다양한 활동에 관한 파트였어요. 아마 다음 단원도 다양한 활동이에요. 더 많은 활동을 다음 단원에 배워보도록 하고요. 우리 다음 페이지 칠십일 페이지에는 여러분들의 글을 써주세요.
그래서 당신의 글을 써주세요. 스페인어로 읽어볼게요. Escribe tu frase. Escribe tu frase. 그래서 육십삼 페이지와 같은 문장을 여러분이 하시고 싶은 걸로 단어를 바꿔서 다양하게 작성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래에 우리 명언, 파블로 피카소 명언 같이 읽어볼게요. 안 하고 죽어도 좋은 일만 내일로 미뤄라. 같이 읽어보실게요. Solo deja para mañana. Solo deja para mañana. Lo que estás dispuesto. Lo que estás dispuesto. Sin hacer al morir. Sin hacer al morir. 그래서 이 명언은 오늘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아라 와 같은 내용이죠. 어, 오늘도 여러분들이 계획하신 대로 모두 다 이뤄내시는 그런 좋은 하루가 되시길 바랄게요. 다음 페이지 칠십이 페이지는 핸드폰에 관한 제 에피소드예요. 자, 핸드폰 같이 읽어보실게요. Móvil, móvil. 제 에피소드도 재밌게 읽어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어, 다양한 활동에 관해서 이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 Muchas gracias y nos vemos prontito. Gracias. 감사합니다. Chao, chao.